삼서근이다. 어쩌면 붙이냐 삼서근이다. 뭐 삼서근만 붙인가? 똥띠도 붙였고 뭐 흑띠도 붙 전체 붙이는데 붙여하는 거 어디 있어? 해필로 삼서근만 붙여라. 흔히 뭐 그리 해석한 사람이 있어야거든. 그리 만약 해석한다면은 이거는 막 장난잡비요. 응? 남쪽으로 북쪽으로 하는 사람이다. 그 말이라. 이건 저 만님 정전백수자라 한다고 결국 만들면 나무 안고 도는 사람 똑같다 그 말이야. 저 깊은 뜻이 있는데, 깊은 곳에 있는데 깊은 뜻이란 것은 어찌냐면은 삼매 성취를 쓰지 아니하면은 무심삼매를 성취 아니하면 절대로 모른다 이 말이야. 몰라, 몰라. 이 화두는 모른다 그 말이야. 그러니까 무심삼매를 성취하면은 내가 정신변화다 해서 정신변화를 했단 말이야. 그 정신변화가 되면은 보통 사람은 재미 이제 꽉 들면 캄캄한데 말이야. 참말로 이제 정신변화 이제 일체망상이 다 떨쳐서 일하고 오매 이래도 자나깨나 똑같은 이 정신상태에 이를 같으면은 암만 재미 깊이 들더라 해도 언제든지 밝아 있는 정신상태더라. 근데 이렇게 이제 말을 했거든. 근데 누구든지 이 참말로 깊은 화두 공안이란 것은 무심삼매를 거쳐서 말이지. 예? 진여자성을 바로 깨쳐야만 화두를 알 수 있는 것이지. 고연히 번뇌 망상으로서 모른다 이 말이야. 번뇌 망상으로서는 암만 말이지. 이 의식 상태에서는 몰라. 화두를 모른다 이 말이야. 화두를 모른다 이 말이야. 어? 화두를 모르거든. 근데 화두 빼가지고 지금 보통 우리 활동할 때도 화두 옳게 때가 여기서 말이지. 아마 정전백수자 무슨 뜻이기야? 어? 그 개가 저게 불신없다는 무슨 뜻이기야? 어? 이렇게 하게 된다면은 영원토록 모른다 그 말이야. 이 화두란 것은 금방도 말했지만은 의식 상태, 지금 일상 활동할 때 화두가 잘 때도 모르고, 잠에만 잘 때 꿈에만 되면은 몽중에 화두가 완전히 돼도 아주 적은 깊이 들어가야 되지. 그러면 몽중에 잘 안 돼. 수십 년 공부 정진문을 해도 잘 안 된다고 말이야. 어? 그 몽중에 완전히 되더라 해도 여기서 모르는 기다 말이야. 오직 어디서 알게 되냐면은 암만 깊이 들어가도 언제든지 밝아 있어 어둡지 아니한 말이지. 이 상태가 돼서만은 비로소 조금 짐작하는 것이야. 그러니까 이제 표준이 거였단 말이야. 응? 정신변화나 표준도 재미 암만 깊이 들었게든지 밝아 있는 정신 상태. 그 우리 불교 그 오매일이라 한 게라 자나깨 똑같다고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화두를 갖다가 좀 짐작하는 그 표준도 어느 곳에 있냐면은 정신이 완전히 근본적으로 변력이 돼서 자기 어떤 본능력이 개발이 돼야 되거든. 개발이 되는 시초가 있냐면은 완전한 무신 저게 무의 상태. 지금 말하자면은 재미 꽉 들어서 언제든지 죽지 않고 밝아 있는 상태. 여기에 들어가서만은 어느 정도까지 좀 개발이 되기 시작하는 파이라고 말이야. 그렇지만 전체는 아니야. 전체는 아니거든. 그러니까 좋은 예를 말하자면은 이제 인제 정맥에 이 고봉스님이라고 우리 장 그 사집에서 이제 고봉선이라고 배워 있는데 그 틈을 이제 그 불 깨치는 데 대해서 이제 자세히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은, 그 이제 고봉스님이 이제 자기 이제 공부를 해갖고 죽자에 공부를 해갖고 자기 이제 깨치다고 말이야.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거든.
가지고 이랬는데 그때서 만나면 실등 누든지 저기 아마에 나가 있고 누구든지 말해도 안 들어. 암만 만들면 자기 스님이 니 그거 아니다 해도 안 된다고 말이야. 그게 몇 해 뒀어. 뒀다가 이제 몇 해 지낸 뒤에 이제 실직 한 물어봤단 말이야. 일간 호시 작두지 마라. 니가 이제 깨치다 크게 공부를 성취했다 하는데 일간 호시 일상만 되면 아무리 분주할 때도 네 공부한 그 실력이 여일하게 말이야. 조금 너 일간 행동에만 되면은 침해를 받지 않고 저해를 받지 아니하느냐. 그게 말할 게 뭐 있어. 아무리 만되면 내가 뭐 거꾸로 놀든지 뭘 놀든지 아무리 띠금을 뜨든지 앉았든지 말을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말이지. 뭘 하든지 간에 조금 더 내 공부에 대해 지장을 받지 않고 그대로 여의하게 이리하게 합니다.